네, 통합사회랑 한국사 담당하는 단대부고 안현준입니다. 네. 어머님들 좀 힘드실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침이 다 튀었네요. 그 어깨를 좀 풀어보고 할 거죠. <laughs> 목도 좀 돌려보시고. 네. 왜냐하면 제가 딱 들어오자마자 느낀 게 저희 단대부고 아이들이랑 표정이 좀 똑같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랬고, 바로 이제 또 통합사회 한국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자료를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료가 안 나갔을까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자료 안 보셔도 괜찮아요. 저만 봐주세요, 그러면. <laughs> 네, 그리고 어차피 영상이 그대로 두각 홈페이지에 올라갈 거고, 그리고 어머님들 어차피 또 집중력이 흐르셔가지고 제가 10분짜리 요약 영상도 찍어서 다시 올려드릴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첫 시험 전에 어머님들 이제 첫 시험 전에 저한테 주시는 질문들인데, 첫 번째 국영수, 아까 이제 저도 앞에 설명이 다 들었거든요. 근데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중학교 때는 대부분 다 A를 받습니다. 우리 친구야, 혹시 친구야? 혹시 A 받았어? 아, 미안해요. <laughs> 오늘 설명이가 꼬이기 시작하네요. <laughs> 괜찮습니다. 아, 동안이어가지고 그랬습니다. 네. 일단 보통 이제 A를 다 받거든요. 아무리 못 받아도 남학생들 B는 받는데 고등학교 때도 당연히 그럴 거라고 이제 생각을 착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1학기가 끝난 후에 점수가 안 나온다 등등등 이제 얘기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은 내신 중요하다라는 건 앞에 선생님들 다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제 이건 다 넘어가도록 하고, 이런 것들도 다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제가 담당하는 게 14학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좀 드릴 거고, 일단 제 소개를 좀 드릴 건데, 제가 두 번째 설명회부터는 제 소개 바로 뛰어넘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어머님들 일단 선생님이라면 안 믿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놀라신 어머님 계시던데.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제 말씀드리면, 현재 제가 이제 대성마이맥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인강 수업하고 있는데 통합사회랑 한국사 두 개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국적으로 사이트 내 유일하게 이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회사에 이번에 그 모델분이 <laughs> 아실까요? 제가 이제 새로운 모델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타강사 코리아라고 해가지고 이제 선생님들끼리 경쟁하는 뭐 프로그램 같은 건데, 제가 거기서 통합사 한국사 전국 1등을 했습니다. 임영웅이에요. <laughs> 네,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뭐 등등등 해가지고 이제 뭐 이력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새로 이제 추가된 이력인데, 이제 작년에 없었거든요. 이제 올해 추가된 이력이 강남대성 수능연구소라고 해가지고 아마 언니 오빠들이, 아니 누나 형들이 있으면은 강케이모고속 풀어보셨을까요 혹시? 네, 그거 만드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거기 들어가가지고 내년에 우리 아이들 통합사회 이제 수능 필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들도 지금 현재 같이 하고 있고, 뭐 등등등 이거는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뭐 제가 영재는 아니거든요. <laughs> 영재 발굴단에 출연했었다. 해서 영재가 왜 영재인지 그런 건 했었던 TV 출연 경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써놨습니다. 네, 저 맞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제 소개 잠깐 뭐 쭉 드렸고, 그다음에 이거는 어머님들 제가 가끔 어리게 보시더라고요. <laughs> 현재 15년 차 수업을 하고 있고, 예, 제가 09학번입니다. 90년생. <laughs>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예전에는 아이들이랑 나이가 좀 가까웠었는데 이제 나이가 멀어지고 어머님들이랑 가까워지고 있어요. <laughs> 하여튼 뭐 <laughs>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어머님들이 상담 전화를 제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자주 하는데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laughs> 해주세요. 그래서 아무튼 아이욕밖에 없습니다. <laughs> 예, 이놈 새끼 오늘 어떻게 한다 뭐 등등등 말씀을 해주시고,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너무 좀 힘들어하세요 지금. 그래서 일단 통사 1등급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통합사의 시험 특징 요약을 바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료를 안 드리니까 좋은 점이 저만 보시니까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대부고 말씀을 드릴게요. 단대부고는 전통적으로 잔잔한 바다와 비슷했습니다. 즉 특이점이 없는 학교거든요. 이게 2024년 재작년까지 해가지고 난이도도 그렇게 통사는 어렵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문제 수준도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이 유형이 평이하다라는 게 신유형이 없다는 뜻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 현재 고3에서 있는 유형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는 정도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올해 아이들이 이런 표정을 <laughs> 지었습니다. 아, 저 아니에요. 네. <laughs> 이런 표정을 지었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은 이제 통사가 작년에 비해 좀 어렵게 나왔습니다. 이게 1학기에는 평이하게 나오고 2학기 때는 특히 어렵게 나왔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은 별도의 수능 문제, 현재 특히 경제 부분 2학기 때 배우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학교에서 그 고3 유형을 그대로 줬어요. 프린트를. 그리고 이걸 변형해서 내겠다라고 했는데 아이들이 상당히 어려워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지리 부분이 물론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리 부분이 학교에서 매우 어렵게 가르쳐 주셨는데 실제 시험은 쉽게 나왔었다. 아무튼 그런 게 있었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리를 너무 열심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빵꾸가 나고, 이런 느낌들이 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뭐 이런 문제 유형들이 나오는데 이런 거는 딱히 뭐 사진은 안 찍으셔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거 다 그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단대부고만의 통합사의 특이점이 뭐냐면 눈에 띄는 특징이 적다라는 거. 2024년까지는. 그리고 작년에 조금 어려웠었는데 내년에 어떻게 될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단순 암기형 문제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가장 적다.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거입니다. 이런 식의 문제가 다른 고등학교 나오거든요. 근데 단대부고는 모든 문제가 자료 제시형으로 출제된다는 거. 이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시간 부족, 시간 부족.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면 갈수록 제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어휘력이 많이 떨어져요. 책을 안 읽고 유튜브를 봐서 어휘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독해하는 것도 좀 많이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분석한 거는 이거 전부 다 제 자료거든요. 그래서 이거 전부 다 분석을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통사 제가 지금 엄청 빨리 설명드리고 있어요. 지금 힘들어하셔서 내년에 출제 어떻게 될 거냐 모르겠어요. 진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널뛰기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laughs> 사실은 설명회를 하면은 단대부고 엄청 어렵습니다. 어떤 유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듣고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매년 바뀌어요. 그래서 매년 바뀌는데 단대부고는 원래 평탄한 학교에다 작년에 한번 툭 뛰었거든요. 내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3월에 들어가 봐야 알 수가 있고, 특이점 하나를 말씀드리면 작년에 단원 순서를 바꿨다라는 거. 근데 올해도 써주셔도 됩니다. <laughs> 작년에 3, 4단원을 먼저 했었는데 보통 아이들이 1단원부터 열심히 공부를 하잖아요. 이제 그런 특이점 하나가 있었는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건. 그래서 일단은 이건 가봐야 안다라는 거 말씀을 그냥 딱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이에요? 한국사 잘해? 못해요? 사회는요? 괜히 물어봤어요. <laughs> 자, 아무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재작년까지 단대부고 한국사, 단대부고 역시 한국사 역시 그냥 평탄하게 평탄하게, 네, 아니, 사진 찍으시길래 네, 평탄하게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 교과서랑 부교재에서 다 출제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재작년 말씀드리는 겁니다. 단순 암기 형태이지만 타 학교에 비해서 자료 분석형이 다수 출제되었다. 즉 페이지 수가 좀 많았다라는 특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이 굉장히 까다롭게 출제됐던 게 재작년 단대예요. 그러면 이제 올해는 어땠냐? 올해는 어땠냐? 아, 이거 밑에 보시면 되겠고, 올해는 서술형 출제가 안 됐어요. 이래서 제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 서술형이 그냥 단답 정도? 그냥 한 글자 두 글자 쓰는 그 정도만 출제됐었고, 그 다음에 1학기 시험, 2학기 시험 이런 문제 말씀을 드리는데, 작년 설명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작년 설명에도 저 널뛰기 똑같이 말씀드렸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가봐야 한다. 근데 실제로 작년에 제가 이렇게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서술형 많이 출제될 것이다. 근데 가봐야 한다. 그래서 일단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르는 상황. 그리고 작년에 말씀드리면 1학기는 매우 평이하게 나왔습니다. 뭐냐면 아이들이 삼국시대는 잘하지 친구야. 네, 보통 뭐 삼국시대, 고려, 조선 이런 거는 중학교 때 한번 해가지고 그게 1학기 첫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서 봤어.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어. 서술형도 없대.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요. 그래가지고 평이하게 출제됐고요. 학교 등급 컷은 100이에요. <laughs> 네. <laughs> 그래 출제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학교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나 봐요. 그리고 2학기 시험부터 이제 매우 까다롭게 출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리고 재작년엔 부교재 사용했었잖아요. 작년에 부교재도 없앴습니다. 내년에는요? 모르겠어요. <laughs> 내년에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작년 단대 말씀드리면요, 제가 모르겠어요라는 게 책임감 없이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알 수가 없습니다. 내년에 가봐야 알 수 있고, 아, 내년에 올해죠, 올해. 네. 작년 단대 교과서 문제 잠깐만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만 읽어주세요. 시작.
네, 운문의 김사미, 초전의 효심. 아이들 이런 식으로 리듬 타서 외우거든요. 근데 실제 시험을 순서를 바꾼 거예요. <laughs> 조금 <laughs> 순서를 바꿨어요. <laughs> 그런 식으로 출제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가 이제 작년 단대에서도 출제했던 문제인데 신라의 골품제 문제거든요. 신라 골품제 뭐 이 정도 다 알고 있고 뭐 성골, 진골, 육두품 다 외우는데 실제 문제가 작년에 어떻게 출제되냐? 신라 17관등 중 8관등인 일길찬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 파진찬에 오를 수 있었다. 뭐에 오를 수 있었고 무슨 관복을 입었다. 이런 것도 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교과서에 없지 않느냐? 교과서에 아이들 여기만 뒤지게 외워요. 여기를 안 봐요. 네, 여기를 안 봐요. 여기의 요렇게 있습니다. 네. 어머니 왜 알아야 되나 싶잖아요. 저도 그래요. 가르치면서. 근데 이거 이렇게 안 내면 등급이 안 갈려져요. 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출제하는데 특히 우리 꼼꼼하지 못한 남학생들이 이걸 할 수 있을까? 네, 그런 의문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작년에 이런 식으로 출제됐었다라는 거. 2024년 기출입니다. 이거는 서술형으로 출제됐었던 2024년 기출, 3년 기출, 2년 기출 이런 식으로 쭉 서술형으로 출제가 됐는데 작년에 서술형이 없었다. 내년에는 모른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로 일단 선생님이 바뀔 수 있고요. 뭐 기존은 그대로 가겠지만은 선생님이 바뀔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출제 기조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마 첫 3월에 가보면 아이들이 얘기를 해줘요. 선생님 단원이 바뀌었어요. 막 그런 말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실제 가봐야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런데 통사 어떻게 출제된다, 한국사 어떻게 출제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큰 문제는 공부를 안 해요. 벼락치기 하는 습관. 지금 오늘 학교 배정이 되고 열심히 하고자 지금 여기 왔잖아요, 아이들. 근데 3월 달부터 해가지고 국어, 영어, 수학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고 이게 숙제도 많이 주실 거고 아까 보니까 막 클리닉도 계속 부르시잖아요. 사회를 안 해요. 그리고 한국사도 안 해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학원을 다님에도 불구하고 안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제가 하거든요. 때리는 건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데 가장 큰 문제는 중학교 때랑 비슷하겠지. 그래서 제가 아까 여쭤본 거예요. A 나왔었냐? 저 A 나왔어요. 대부분 다 A라고 하거든요. 근데 중학교 때랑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꼭 이거 벼락치기 공부를 해야 된다. 뭐 당연한 말이지만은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한국사 어렵게 내는 방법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까 그 추접스럽게 내는 방법 있잖아요, 어머니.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교과서나 부교재 없는 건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부교재가 추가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교과서 부교재 없는 사료는 불가하다. 두 번째, 연도나 교과서 암기. 그리고 누구나 다 하거든요. 근데 세부적인 것까지 다 봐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문제 잠깐 보여드리면 대한매일신보라는 연도, 그 다음에 대종교의 연도, 국채보상운동의 연도. 혹시 아십니까? 국채보상운동 연도?
네, 넘어가겠습니다. 광제원의 연도, 화폐종의 서문 연도 이런 거 이제 외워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농상공부 우표가 발행되던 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연도가 어디 있냐면 교과서 여기 끝에 있어요. 네, 1900이라고 <laughs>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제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차가 1899년에 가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 전차 소리 쿠쿠쿠쿠 쿠쿠쿠 그렇게 외우게 해요, 제가. 네. 아무튼 뭐 등등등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좀 디테일한 암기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결론적으로는 교과서 본문 당연히 하거든요. 당연히 외워야 되고 날개단 지도 전부 다 외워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여전히 좀 깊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작년 단대가 부교재가 없었기 때문에 교과서를 진짜 달달달달달 했어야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 말씀 좀 드리고요. 왜 안 되니? <laughs> 아무튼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1등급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통사는 문제풀이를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문제풀이. 이거는 좀 찍어주세요. 네. 이건 찍어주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카메라를 받으면 연예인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네. 갈게요. 네. <laughs> 통사는 양질의 문제풀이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한국사는 교과서를 완전히 정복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공부한 친구들이 있어요. 즉 통사를 연습장 노트를 꺼내서 미친 듯이 암기하는 <laughs> 친구들이 있거든요. 걔보다는 문제풀이에 집중하셔야 되고요. 한국사 교과서를 안 외우고 문제를 미친 듯이 풀 겁니다. 마이크가 고장났나 봐요. <laughs> 네. 네. 아무튼 교과서를 미친 듯이 파야 되는 게 한국사고, 통사는 양질의 문제풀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양질의 문제라는 거는 그냥 시중 문제집 물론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laughs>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제공을 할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게 반대로 공부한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뭐 저 수업 안 보내주셔도 상관없는데, 제 수업 안 보내주셔도 나중에 어차피 와요. 근데 와가지고 어떻게 공부했어? 반대로 공부한 친구들이 진짜 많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머님들이 한국사 공부 안 하니까 문제집을 서점에서 다 사요. 수능 특강까지 사세요. 그리고 줘요. 풀긴 푸는데 엄마 보여줘. 왜 뜨끔해요? <laughs> 풀긴 푸는데 이제 아이들이 실제 머리에 들어가는 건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 제가 여기서 시간 거의 한 1분 끌었거든요. 진짜 중요한 거니까 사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차피 이제 저랑 <laughs> 공부하면 이거는 이제 제대로 공부하니까 그 말씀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님들이 저한테 이제 이맘때 맨날 전화 상담하면서 거의 우시면서 하는 거. <laughs> 우리 아이는 이과형 아이예요. 수학, 과학은 엄청 잘하는데 통사 한국사를 못해요. 정답은 게을러서 그렇습니다. 예, 게을러서. 그리고 범위가 굉장히 넓거든요. 이게 시험 좀 어떤 어머님도 계셨냐면 시험 전날에 보내주세요. 앞에 수강료를 1주차부터 5주차를 다 낼 테니 시험 전날에 제발 어떻게 만들어주세요. 어떻게 해요, 제가 그걸.
<laughs> 세부적으로 못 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 3등급만 맞았으면 좋겠어요라는 학생도 작년에 있었습니다. 네, 이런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학생들도 있지만 얘들아 미안해. 어휘력이 너무 딸려 아이들이. 그래서 실제 대표적으로 통사에 나오는 통시적이란 단어, 외부 불경제란 단어 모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들 잘 주식하시니까 배당 공모주. 실제 통사에 나오는 단어들, 그 다음에 복벽주의 이런 한국사의 한자어 등등등도 아이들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특히 어휘를 이번에 잘 정리를 해간다 수업 시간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역시 아까 벼락치기, 제가 벼락치기 계속 쓰잖아요. 이게 작년에 제가 한이 맺혀서 그래요. 네. 그래서 그 말씀 3분 전이요? 안 돼요. <laughs> 네. 네. 아무튼 그 다음에 뭐 이건 재작년, 이건 재작년 어머님이 주신 문자인데 1학기 때 6등급, 9등급 중에 6등급은 재작년이니까 그래서 나중에 보내주셨어요. <laughs> 2학기 때 왔는데 94점을 받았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얘는 정시 준비를 하기로 상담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좀 늦게 시작한 공개 동의 받은 겁니다. 네, 말씀드리고 이 어머님 2025년 수강생인데 1학기 때 <laughs> 조금 의대 목표인데 <laughs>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기말고사 때 처음 1학기 기말고사 때 보내주셨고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laughs> 잘 성적을 받았다. 네, 저는 쥐어짠 게 없어요. 그냥 괴롭혔을 뿐이지. <laughs> 네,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조상님께 절을 갔다고 선생님께 저한테 절을 하러 오신다고. <laughs> 네, 아무튼 소세지 보내주셨습니다. 어머님께서. 네. 아니요, 선물을 보내주신다. 어머님 그럼 소세지 보내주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천하장사를 한 박스를 보내주셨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네, 그런 <laughs> 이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이제 단대부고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뭐 시험이 어렵다 쉽다 결론적으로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해요. 정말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하게끔 하는 <laughs> 선생님이 물론 제가 아이들 막 쥐어짜진 않습니다. 저 아이들이랑 굉장히 친합니다. 혹시 선배들 있으시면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고, 일단 제 수업의 특징 첫 번째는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PPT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같은 말 계속 하잖아요. 아이들이 계속 귀에 딱지 않게끔 하는데 제 별명이 압축의 신이에요. 막 널브러뜨려서 말하지 않고 딱 필요한 내용 압축해가지고 반복하는데 제가 몸무게 빼고 다 압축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압축 후에 완벽하게 정리한다라는 거. 두 번째, 재밌는 수업. 우리 아이들이 <laughs> 아까 이전에 과학 시민 선생님도 굉장히 재밌으시거든요. 근데 저도 못지 않습니다. <laughs> 엄청 재밌는데 그러니까 인강하는 선생님들은 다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아이들이 좀 오고 싶어하는 수업 와가지고 맹하게 이러고 와서 그냥 가는 정말 너무 싫거든요. 그래서 오늘 설명회 때도 좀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질문을 많이 해요. 그래서 PT 받는, 제가 좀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PT 받는 것처럼 좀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아이와 잘 맞는 강사가 일단 이건 제 모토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아무리 잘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가도 자기랑 안 맞으면 끝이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다행히도 제 외모에 반해가지고 남학생들이 <laughs> 잘 옵니다. 예, 그래서 좀 재밌어서 오는 경향이 있어요. 일단 오면 공부를 시키거든요. 근데 안 오니까 이제 문제가 됩니다. 예, 우리 학생 올 거잖아. 그치? 예, 벌써부터 웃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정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제가 설명에 지금 <laughs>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형광사진 이런 거 한번 보시면 되겠고, 관리 대치동 모든 선생님, 이 선생님들 다 똑같이 관리하실 거예요. 저도 똑같이 관리할 겁니다. 그 말씀 드릴 건데 차이점은 제가 여기에 관여를 할 겁니다. 제가 관여를 할 거고 그다음에 제가 관여를 할 겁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제가 올해 학교를 딱 한 개 합니다. 단대부고. 작년에 저 학교 4개 했거든요. 올해 초집중한다. 너희만 하겠다. 그리고 원장님께서 여고를 안 주세요. 네. 네. 안현준 선생님은 여학생이 별로 안 좋아하지요? 이 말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원장님 보고 계시나요? 네. 아무튼 네, 그런 이유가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네, 아무튼 단대부고에 올해 초집중하고자 학교 하나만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이런 클리닉 같은 거는 나중에 제가 또 상담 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등 교재 안내 드릴 건데 뭐 교재 당연히 컬러풀하게 잘 만들어진 교재. 그 다음에 빈칸 뚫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교과서 다 뚫어놨거든요. 근데 딱 봐도 부족해 보이잖아요. 이거 어머님들이 중학교 때 아마 뚫어주셨을 건데. 그렇죠? 그런 어머님들 웃고 계시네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게 1차 빈칸이고 2차로 제가 또 뚫어요. 다른 데다가. 그리고 3차로 어디다 뚫을 거냐면 여기다 뚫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절대 빠져나갈 수 없게끔 그렇게 <laughs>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교재는 일단 네, 쌤 2분만요. 네. 이게 공통 교재거든요. 근데 이게 인강에서도 파는 교재예요. 그럼 이게 우리 단대부고 교재냐? 그렇지 않죠. 이건 기본적으로 할 거고요. 이거는 너무 잘 만들어진 교재라 돈도 많이 들어갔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이 다 협업을 해가지고 만든 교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인강에서 제공되는 맞춤 문제 단대부고 전용 교재가 있습니다. 이게 단대부고 표지는 바뀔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만든 교재가 있거든요. 예, 표지는 바꿀 수 있고. 충격적인가요? <laughs> 더 충격적으로 예, 아이들이 다 이렇게 지하철에서 예, 들고 다닐 수 있게끔. 근데 나중에 결국은 눈을 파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재밌게 교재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부터 한 번만요. 1분만 딱 집중해 주세요. 통사 여기가 있고 고3 유형 완전 정복이라 해가지고 뒤에서 말씀드릴 거고, 한국사 아이들이 교과서 반복해야 되는데 수업만 듣고 집에 가서 다 까먹거든요. 자, 그래서 뭘 줄 거냐면 이건 대치동이 저밖에 없어요. 시험 범위 5회독 10회독 해야 돼. 근데 어떻게? 내가 해줄게. 그래서 시험 범위 전체를 1시간에서 1시간 반에 압축을 해가지고 이거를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제 교과서를, 잠시만요. 교과서를 이렇게 띄워놓고 제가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동안 이 시험 범위를 전체 끝낼 수 있도록 하고 이거를 미친 듯이 반복을 시킬 겁니다. 옆에서 제가 보고 있으면 할 수밖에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을 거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제 시그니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고3 유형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이런 식으로 있고 그 문제에 대한 해설도 제 코멘트까지 넣어가지고 전부 다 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작년에 없었고 올해 새로 이제 나온 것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시그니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laughs> 일요일 날입니다. 일요일 6시부터 9시까지고 3, 4주차부터 끝까지는 무조건 플러스 한 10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집에 가면 또 까먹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1시간 동안 수업을 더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암기라도 시켜서 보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3월 15일 날 개강이고, 아, 제가 이걸 왜 써놨냐면 이거 PPT 만든 게 어젠데 어제가 제 생일이었어요. 네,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혼자 어제도 교재 연구하고 이제 그러느라고 너무 우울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혼자 그 수초생 딸기 케이크 먹으면서 제가 이거 만들고, 그 다음에 뭐 클리닉은 수업 전후 뭐 등등 다른 요일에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이거는 학생마다 다를 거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아무튼 그 다음에 이거 수업 시간이 겹친다, 다른 거랑 좀 겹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인강 신청도 가능하고 현강 그대로 하고 자료도 똑같이 나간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북한 삐라같이 나왔어요. <laughs> 단대보호를 점령하라. 이게 1학기 중간고사는 네. 1학기 중간고사는 제가 아마 한 2등 정도 맛있게 조리해드리겠다. 통사한국사 개념정리 문제풀이 클리닉 암기까지 한 번에 다 좀 끝내드리고 어머님들 제발 머리 좀 안 아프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마무리를 해드릴 거고요. 상담 문의 하시면 되고 요거 연구실 번호거든요. 그래서 공부 빨리 여기다가 문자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아무튼 단대부고 통합사 한국사 이거 말씀을 드리고 성적 향상은 당연하고 공부를 좀 재미있어 하는 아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